안녕하세요, 오토튜닝샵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베라크루즈 2인승 캠핑카입니다. 침상 색상은 다크브라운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침상의 총 길이는 2m 10, 그리고 좌우폭은 1100, 그리고 앉았을 때 침상과 천장과의 높이는 96cm 이상 확보해서 성인 남성이 앉거나 누워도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 있도록 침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. 자, 먼저 좌측 사이드 수납함입니다. 자, 좌측 사이드 수납함에는 이렇게 오픈형 수납함 부분, 여기 무드등도 설치해 드렸고요. 앞쪽에는 문을 열 수 있는 수납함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상부에는 이렇게 컵홀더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오른쪽 사이드 수납함입니다. 자, 우측 사이드 수납함에는 테이블을 거치할 수 있는 테이블 레일 걸이, 그리고 오픈형 수납함, 앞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드렸습니다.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상부에는 컵홀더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침상 아래 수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기존에 2열이 있던 3열이 있던 자리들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마련해 드렸고요. 기존에 2열에 있던 공간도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형성시켜 드렸습니다. 자, 침상 연장부입니다. 자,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탈부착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우리 키 181인 직원이 앉았을 때 모습입니다. 자, 머리 위로 공간이 충분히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. 자, 키 181이 눕더라도 머리 위로 공간, 그리고 발 밑으로도 공간이 충분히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, 이렇게 뒤척이더라도 편안하게 누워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. 자, 테이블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편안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바깥을 바라보면서 식사도 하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침상 아래 수납 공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큰 사이즈로 해가지고 테이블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오픈형 수납함에 있는 무드등 한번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녁에 어두운 데서 요거 하나만 켜더라도 실내에 어느 정도 밝기가 밝아지면서 뭐 따로 조명이 없어도 무드등이 조명의 역할을 대신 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침상만 제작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뭐 전기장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작업 가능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오토튜닝샵 베라크루즈 2인승 캠핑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